녹화가 끊겨. 일단 귀환. 아, 폭죽이 어딨지? 그 길이 지금 되게 숨겨져 있거든요? 숨겨져 있어. 위에서 보자. 위에서 봐가지고 이제 의미가 없나? 응? 응. 여기도 뭐 길 있는 거 아니야, 이런데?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죽어버리네? 죽어버리네? 이런데 길 있는 거 아니야? 어? 뒤에 있다. 길 있다. 길 있다. 아닌가? 길 있잖아, 여기. 아닌가 봐. 아씨, 이거 근데 이거 숨겨진 길 찾다가 할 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
뭐야? 뒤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 길 아니야? 그냥 갑시다. 길이야. 씨. 그러면은 아, 이건 보자. 공략 못 찾겠어. 이건 공략 볼게요. 폭죽 어디 있는지. 아, 그니까 위치, 그니까 어디 있는지만 볼게. 폭죽 의수. 아시나성 상, 성하에 있네요. 아시나성 성하에 있네. 여기 아니야. 여기 있네. 여기 어딘가 있... 어디야? 어딘가 있다는 거야. 하, 야, 이거를 어떻게 찾니? 여기 어딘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아시나성 성하에 있다는 게 이 근처인데. 그러면 불상이, 여기 불상이 있었네? 야, 불상이 있었네? 미친. 불상, 불상이 있었, 불상이 있었구나. 불상이 있었구나. 어딨어? 한 단계 건너보자. 아시나서 성하 어딘가 있다고 하네요. 미치겠네. 돌아버려. 어? 저긴가? 여기 아니야? 위에 아니야, 위에? 어? 이 근처 같은데? 저긴가? 어? 아, 추워. 왜 못 올라?
어? 안 된다. 씨, 이 근처인데. 저건가? 까마귀 소리 들리죠? 아, 저기네. 뭐 뜨네. 상호 텍스처. 야, 이거 어떻게 찾니? 저기네. 저거네, 저거. 어떻게, 어떻게 가죠? 아, 가는 게 숨겨져 있나봐, 또. 아씨. 씨알. 어떻게 가? 아! 이거네. 아.
ご供養いかがかね。
뭐야, 여기?
供養。
さよう。死者たちのご冥福のため品を売っておる。見たところあんたも随分と殺して おるな。
저 새끼들이 먼저 시비 걸음.
ご供養していきなされ よ。
이런 데 있어, 미친놈. 아, 환약을 판. 로보트의 폭주. 닌자 의세장, 의스 닌자. 아, 아, <gasps> 뭐 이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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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나이스.
その忍具、この辺りで使うでないぞ。カラス どもがビビっち まう。
아, 이제 그놈 잡을 수 있겠네요.
奴らいかに賢く とも、鳥獣には違いないからの。
오케이, 폭죽 먹었죠. 아, 이게 다 근처에 있구나.
ひどいことはせぬも のじゃ。
근처에 있구나, 다. 아, 닌자 도구가 몇 개야? 아, 근처에 또 먹을 거 있나? 아, 공략 그만 봐. 아씨, 버릇대. 어? 버릇대. 그냥 그 공략 그만 봐. 그만 봐.
おう。では。
공략 그만 봐. 아, 미친놈이. 뭐, 아니 끝까지 불러. 오케이, 폭죽, 폭죽으로 공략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이게 에반데요? 까락구리. 로보트의 폭죽을 장식하는 의수 닌자도 카타시를 소비해 사용한다. 큰 작열음과 빛과 발생시켜 적을 겁주고 짐승에게 체간 데미지를 준다. 전방에 넓은 효과 범위를 가지며 한 번에 다수의 적, 어, 알트 폭죽.
その忍び義手、随分と腕に馴染んできたようじゃな。
야야.
お前さん、これを取っておきな。
어, 뭐요? 어, 닌자 의수 기술 전서. 어, 좋아요.
これは。
お前さんの牙でどう噛み殺すか。
이 아저씨 왜 이렇게 나 잘해주냐?
それが要は 忍び義手を使った戦いの術じゃな。
어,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습니다.
わかった。
Thank you.
まったく、義手の忍び技などもはや無用と思っておったが、わからんものよな。
어, thank you. 세 개가 끝인가? 와우.
파생공격 추격배기. 어? 또 하나 더 있네? 일부 의수 닌자 도구를 사용해 전방을 크게 바로 베는 닌자 체수. 갈고리 공격. 오. 일단 폭적 얻었으니까 말새끼 잡으러 갑시다. 되게 막 줏대 없이 줏대 없다 나 되게 줏대 없다잉. <laughs> 왔다 갔다 엄청 한다잉. 야, 덤벼.
我鬼は刑部正隆なり。大手もこの刑部が通す。
덤벼봐. 약점이라는 거지. 완전 저건 아니네요. 아,
行くぞ鬼影。
내려! 내려, 이 새끼야.
후!
鬼の首、まだ落ちておらぬぞ。
아, 이렇게 하는 거, 오케이. 아, 아, 오케이. 갈고리 날아가는 거 빨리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오케이, 죽어! 쌍놈 시켜! 후! 쉽다잉. 뒤져! 뒤져, 쌍놈 시켜, 뒤져! 빠! 후! 시노비 익숙 멋있게. 어, 말아가지 뒤지네? 뒤져, 이 쌍놈 새끼야. 마음속에 숨쉬는 희귀한 강자와 싸웠던 기억. 기불에 맞아 앉아 싸움의 기억을 공격력을 상승시켜야 됩니다. 네, 기계장치통, 기계장치 금속통, 불상조각과 오 닌자 의수 좋아요. 강화 의사 의수 닌자 도구의 작성. 기계장치통 불상조각 강화 의사 닌자 도구를 작성할 수 있다. 이렇게 좋아요. 어, 바로 이 레벨 좋아요. 어디야? 여기야? 아, 나 별것도 아니고 까불어 씨.
불상이 있을 텐데. 어?
ご供養こんししゆさ。
아. 어, 천 원. 아, 시간 지나면 그냥 이 새끼가 파는구나.
死者の。
어떻게든 먹게끔 해주네. 아, 굳이 찾으러 다닐 필요가 없네요. 말, 말도 쉬웠는데 뭐. 그죠? 아, 괜히 공격받네. 아, 자존심 상해. 이제 좀 재밌어진다잉? 응? 익숙해지니까. 아, 나 뭐야. 저장하자, 저장. 저장, 저장. 불상 없습니까? 불상 있어야 되는데. 불상. 불상. 불상 없습니까? 저 있네, 불상. 저 있죠. 얘는 뭐야? 아. 후, 아멘. 공격력 성장 메뉴. 수족을 소비해 공격력을 성장시킬 수 있다. 싸움의 잔재 오니교부. 지금은 그 잔재만의 기억은 확실하게 늑대 양식이었다. 오니교부는 아시나 이름을 딴 도적의 우두머리였다. 그러나 이신에게 패배와 그 강화의 도적단을 전부 끌고 이신의 그 후 아시나 겐이치를 후계자로 돌보기로. 어, 공격력 강화. 좋아요. 스킬 속도. 잠깐만, 잠깐만. 휴식하고. 그 어디죠? 가자. 불상은 가까이 있네요. 불상은 찾으면 금방 가까이 있어. 하, 이거 될 수도 있겠다. 될 수도 있겠어. 보스만 많이 없으면 이거 스물네 시간 안에 가능할 수도 있어. 이렇게 팔로 다섯 명을 목표로. 아저씨
うん、お前さん、面白いものを手に入れたな。
갖고 왔어요. 오모시로이 까라꾸리.
それは、からくり筒。
쯔쯔.
忍び義手の芯となる仕掛けよ。どれ、仕込んでやろう。
아, 좋아요.
この仕掛けで何ができる？
한 손으로 하네 뭐.
芯とな るこの仕掛けがあれば、筒薬と組み合わせ、お前さんの忍び義手の牙をさらに研ぎ澄ますことができる。
키바. 키가. 오케이.
筒薬とは何だ？
난다.
からくり筒と共に使 う鉄のくず、あるいは炎症といったものじゃな。
아, 내가 화약 먹었죠.
使えそうな筒薬を見つけたら持ってくるといい。
오케이. 아저씨 눈 안 보여? 작성해봐. 어우씨. 강화의사 닌자 도구의 작성은 통약과 금전을 소비해 강화된 의수 닌자 도구를 작성했습니다. 대응하는 강화의사 닌자 도구 작성 완료 상태. 오케이. 와, 뭐야 이거. 폭죽 용수철식. 아, 화약이 하나 더 필요하네. 용수철 기계장치로 강화된 폭죽. 카타시를 큰 자결과 빛을 방식하고 짐승의 체간 데미지. 팽이 수리검. 뛰어다니는 자에 큰 데미지를 준다. 아, 아, 오케이. Thank you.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뭐, 뭔가 엄청난 걸 먹었어. 아, 이렇게 강화를 하는 건가 봐요. 쏙독새. 에마의 의식 복용량. 아, 회복 아이디 효과가 상승하는 상식. 아, 추격배기. 일부 의수 닌자 도구를 사용 후 전방으로 크게 발을 내디디며 베는 닌자 체술 기술. 어... 오이 대닌자 찌르기. 뭐야 이거. 유파 기술 오이 대닌자 찌르기를 습득한다. 대닌자가 고하는 유파 기술. 이것은 닌자 기술의 오이다. 날아올 때 카타시로를 소비한다. 엘원 알원 대닌자 찌르기. 엘원 알 대닌자 찌르기 먹. 어, 이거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보스다 이제. 보스, 보스. 보스, 지금 보스 지금 딱 두 마리죠, 두 마리 지금. 기억이랑 저기. 하, 어떤 일단은 일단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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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main mission이라 해야 되나? 이것도 둘 다 메인 미션이라고 그랬는데 여기부터 잡시다. 오케이. 까따시로 까따시로 많이 사야 돼. 까따시로 갑시다잉. 아씨 뭐야?
ネズミがもう一匹。
음?
いや、その目、飢えた狼か。
할아버지다.
切る前に名を聞いてやる。
뭐야? 뭐야?
名乗れ！
나 노래! 어, 화내.
<laughs> わしに名乗る名などないか。
이런 쌍놈 새끼가 뒤질래?
忍びは大概そうじゃ。名乗 らず 死におる。
얘랑 맞짱 뜨는 건가 봐.
じゃが、その左腕、忍び義手とは懐かしい。
자까. 나즈까지. 어? 안 뺀다.
<laughs>
안 싸워?
なるほど。石腕の狼 か。
자기가 뭔데 마음에 든다 말다.
気 に入ったぞ。
맞짱 떠 그냥.
ならば、セキロ。
어?
お主をそう呼ぼう。
어!
お前は何だ？
여기서 이름 해주네요.
<laughs> わしは芦名の天狗よ。
탱구? 탱구 가면 쓰고.
おう、セキロ。